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몇 년 전 어느 날 친정 가족들이 다 모인 자리에서 제가 힘겹게 말을 꺼냈어요. 이번에 진짜 좋은 기회긴 한데 아무래도 현정이 때문에 힘들겠지. 제가 심각한 표정으로 가족들을 바라봤어요. 그렇지. 현정이가 아직 너무 어리기도 하고 내 생각에 이번에는 당신이 포기해줬으면 좋겠어. 남편의 표정은 저보다 더 심각했는데 그런 남편의 말에 서운한 마음보다는 남편의 입장에서는 당연하다는 생각만 들었습니다. 하지만 옆에서 우리의 이야기를 듣던 친정엄마가 아니 그래도 그건 아니지 않나? 여자니까 그리고 엄마니까 그 좋은 기회를 포기하라니. 그러기엔 너무 아깝지 않느냔 말이야. 남편과 저를 바라봤어요. 그래도 어떡해. 현정이한테는 아직 엄마 손이 많이 필요하잖아. 어쩔 수 없지 뭐. 라며 제가 대답했는데요. 어쩔 수 없긴 뭘 어쩔 수 없어. 안 되면 가능하게 하면 되는 거지. 엄마가 다시 완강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그리고 그런 엄마를 보며 장모님, 아무리 생각해봐도 지금은 방법이 없습니다. 이번에는 집사람이 포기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남편이 엄마에게 말했어요. 그런 남편의 말을 듣던 엄마가 앞으로 계속 그럴 텐데 사실 너무 아깝지. 현정이는 우리가 봐줄 테니까 미국 지사 다녀오겠다고 해. 정말 좋은 기회라고 하잖니? 그리고 시간 금방 지나가. 그러니까 가겠다고 해. 엄마가 목소리까지 높이며 말했어요. 엄마, 난 안 갈 거야. 이미 결정했어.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건 가족이야. 그러니까 그런 줄 알아. 저도 지지 않고 엄마에게 단호하게 말했는데 그런 저를 보며 넌 항상 마음이 독하질 못해서 문제야. 뭘 결정할 때는 객관적으로 현명하게 판단해야 하는데 넌 항상 우유부단해서 그 모양인 거야. 현정이는 엄마가 봐준다고 하잖니. 근데 왜 고집을 피우는 거냐고. 순간 엄마가 저를 비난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저는 그런 엄마의 말을 들은 척도 하지 않았어요. 무엇보다도 제 딸을 친정엄마에게 절대 맡기고 싶지가 않았으니까요. 우리 엄마는 음악 선생님으로 오랫동안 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다가 건강상의 이유로 그만두시긴 했지만 음악에 대한 열정은 교직에 있을 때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으십니다. 그런 엄마는 완벽주의자였는데 제가 실수하는 것을 절대 용납하지 않는 그런 분이셨어요. 그런 엄마와는 달리 저는 음악에 소질이 없었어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제 실력이 형편없었다 그런 것은 아니었지만 엄마가 가지고 있는 재능만큼은 뛰어나진 않았거든요. 그랬던 엄마는 제가 엄마처럼 음악을, 그러니까 피아노를 잘하길 바랐어요. 그런 엄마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제 나름대로 정말 열심히 노력했지만 가끔은 노력만으로 되지 않는 것이 있기도 하더라고요. 저는 결코 엄마처럼 잘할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그런 저를 보며 엄마는 끊임없이 좌절했었는데 그런 엄마의 모습을 보며 저는 정말 힘든 시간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그러다 결국 엄마도 제가 음악적 재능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고 더 이상 강요하진 않았지만 그 이후 엄마가 저를 바라보는 눈빛은 싸늘하기 그지 없었어요. 하지만 저는 음악이라는 굴레에서 벗어났다는 것에 큰 해방감을 느꼈기에 엄마의 싸늘한 눈빛 정도는 아무렇지도 않게 견뎌낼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 딸이 태어난 뒤로 엄마의 눈빛이 다시 반짝이기 시작했고 엄마는 오로지 우리 딸의 손가락을 보며 내가 가만히 보니 딱 피아노를 할 손가락이야. 네가 못한 걸 네 딸이 할 수도 있을 것 같구나. 라며 좋아서 어쩔 줄을 몰라 했어요. 하지만 저는 우리 딸에게 절대 피아노를 가르치고 싶지 않았어요. 확실하진 않았지만 우리 딸도 저처럼 음악적 재능이 없어 보였거든요. 설령 재능이 있다고 하더라도 엄마에게 절대 우리 딸을 맡기고 싶지가 않았으니까요. 저는 단지 우리 딸이 행복한 어린 시절을 보내길 바랄 뿐이었어요. 그랬으니 엄마에게 딸을 맡기고 해외 지사로 나가라고 했지만 저는 단호하게 거절했어요. 그때 당시에도 잠깐씩 우리 딸을 봐주고 계셨는데 엄마는 항상 당신이 만든 틀 안에 우리 딸을 넣고는 그렇게 자라나기를 바랐기에 저는 해외 지사로 절대 가지 않겠다고 단호하게 말했어요. 그렇게 며칠이 지났고 시어머니에게 전화가 왔어요. 애미야, 나다. 잘 지내고 있니? 네, 어머님. 집에 별일 없으시죠? 우리 시어머니는 강원도 작은 마을에 사셨는데 웬만한 일에는 전화도 잘 하지 않으셨고 우리 집에 찾아오지도 않는 그런 분이셨어요. 제가 남편과 결혼을 결심한 이유 중 하나가 시어머니였는데 시어머니는 굉장히 호탕하시고 긍정적인 분이세요. 첫 만남에서 시어머니는 저를 보며 얼굴이 어쩜 이리도 예쁠까나? 얼굴이 뽀얀 게 너무 예쁘네. 어디서 이런 참한 사람을 데리고 왔을까나? 우리 아들이 그냥 맹탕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구만. 내가 아들 하나는 아주 잘 키웠네. 라며 호탕하게 웃었어요. 그런 시어머니의 눈은 굉장히 선해 보였는데 항상 저를 따뜻한 눈빛으로 바라봐 주셨어요. 그동안 살면서 엄마에게 항상 넌 도대체 어째서 이런 거 하나 못하는 거니? 라는 말만 듣고 살았던 제게 시어머니의 따뜻한 눈빛은 항상 큰 위안이 되었어요. 거기다 사시사철 과일과 옥수수, 감자 등을 보내주셨는데 시어머니가 보내주신 것들을 보면서 계절의 흐름을 느끼곤 했습니다. 여름에는 이제 막 딴 옥수수를 상자에 잘 넣어서 보내주셨는데 파릇파릇한 옥수수 껍질을 벗기면 그 안에 새하얀 알갱이들이 보였어요. 그 옥수수를 냄비에 쪄서 김이 모락모락 나는 옥수수를 먹으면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옥수수는 제게 마치 이제 여름이야 라고 말하는 듯 했어요. 또한 가을에는 단감을 잔뜩 보내주셨는데 그런 단감을 크게 한 입 베어 물면 단감의 달콤한 즙이 입안 가득 머물며 씹을 때마다 아삭아삭 소리를 냈는데 마치 상쾌한 가을 아침을 입안 가득 머금고 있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그러한 것들은 시부모님의 따뜻한 마음이 담겨 있음이 느껴지면서 시어머니의 따뜻한 눈빛이 생각나곤 했습니다.
그런 시어머니에게 전화가 오면 그러한 계절의 향기가 느껴지긴 했어요. 그렇게 전화를 걸어온 시어머니에게 어머님, 무슨 일 있으세요? 제가 물었어요. 아니, 아무 일도 없다. 근데 말이다. 아범한테 들었는데 네가 미국 가서 일할 기회가 생겼다고 하더구나. 근데 현정이 때문에 포기했다고 하던데. 네, 어쩔 수 없죠 뭐. 누가 뭐래도 가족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제가 애써 밝게 웃으며 말했어요. 넌 어떤데? 넌 어떻게 하고 싶냐는 말이야. 시어머니가 제게 조용히 물었어요. 저요? 저야 가고 싶긴 한데 사람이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 수 있는 건 아니니까 그냥 어쩔 수 없는 거죠. 근데 저 진짜 괜찮아요. 제가 대답했어요. 그런데 그런 제 말을 듣던 시어머니가 난 말이다. 네가 하고 싶은 걸 하고 살았으면 좋겠구나. 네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라고 말했는데 그 누구보다도 시어머니의 진심을 잘 알기에 순간 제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네, 어머님. 어머님 마음 잘 알고 있어요. 하지만 전 현정이 두고 못 가겠어요. 그럼 이렇게 하면 어떨까? 네가 돌아올 때까지 내가 현정이를 봐주면 말이야. 물론 현정이가 서울이 아닌 시골에서 지내야 해서 싫을 수도 있겠지만 내가 잘 봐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며 시어머니가 정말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네? 어머님이요? 그런 생각은 한 번도 안 해봐서요. 제가 깜짝 놀란 채 대답했어요. 그럼 생각 한번 해보거라. 하긴 안사돈한테도 안 맡긴다고 했다는데 나한테 맡기고 싶진 않겠구나. 내가 괜한 소리를 했구나. 나는 그저 네가 너무 안타까워서 라며 시어머니가 급히 말을 했는데 혹시나 그런 시어머니로 인해 제가 난처할까 싶어 걱정하는 눈치였어요. 아니에요, 어머님. 다른 사람도 아니고 어머님이 봐주신다고 하면 저는 너무 고마운데 애 보는 일이 보통 힘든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걱정이긴 해요. 근데 어머니라면 저의 안심이죠. 라고 제가 미안한 듯이 말했어요. 그리고 시어머니는 제 말이 진심인 것을 알고 계신 것 같았어요. 그렇게 시어머니와 전화를 끊고 잠시 고민을 하다가는 남편의 여동생인 시누이에게 전화를 했어요. 고모, 저예요. 잘 지내시죠? 혹시 통화 가능하세요? 네, 언니도 잘 지내시죠? 근데 무슨 일이세요? 시누이가 제게 물었어요. 저기 다른 게 아니라 제가 미국 지사에 나갈 기회가 생겼거든요. 전부터 계속 가고 싶었는데 안타깝게도 이제야 기회가 왔어요. 근데 현정이 때문에 그냥 포기할까 했는데요. 방금 어머님께서 전화를 하셨는데 제가 해외 지사 나가 있는 동안 현정이를 봐주시겠다고 하는데 고모 생각은 어때요? 아무래도 힘드시겠죠? 제가 조심스레 물었어요.
엄마가 하고 싶다고 하면 별 문제는 없겠지만 근데 언니 괜찮겠어요? 사실 현정이 지금 서울에서 안 사돈 어른이 거의 공주처럼 생각하고 있으신 것 같은데 할머니 집에 가면 흙에서 막 뒹굴고 그럴 텐데 제가 엄마 성격 잘 아는데 아마도 언니가 미국에서 돌아올 때쯤 현정이는 감자 캐기 달인이 되어 있을 수도 있어요. 제가 어릴 때 그랬거든요. 감자를 어찌나 잘 캐는지 다들 감탄하곤 했거든요. 라고 말을 하던 시누이가 큰 소리로 웃었어요. 고모랑 통화하면 참 이상한 게 심각하던 모든 것들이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게 돼요. 미국 지사 다녀오면 언니한테 엄청 좋은 거잖아요. 그리고 승진도 빨리 된다면서요. 그럼 눈 딱 감고 한 1, 2년만 시골 생활해도 현정이한테는 정서적으로 나쁘진 않을 거예요. 다만 안 사돈 어른이 보시면 기겁하시겠네요. 시누이가 다시 큰 소리로 웃었어요. 그리고 그날 저녁 남편에게 시어머니와 통화 내용에 대해 말을 했는데요. 뭐? 강원도 우리 엄마한테 현정이를 맡기자고? 당신 지금 진심이야? 난 도대체 당신이 이해가 안 돼. 아니 가까이에 장모님이 계신데 왜 굳이 그렇게 해야 해? 당신이 미국 지사 가겠다면 말리진 않을게. 그런데 강원도 말고 장모님한테 맡기자. 사실 장모님이 아시는 것도 더 많고 아무튼 그렇잖아. 라며 남편이 저를 설득했어요. 아니 그건 절대 싫어. 나는 우리 현정이 감자밭에서 막 뛰어놀게 하고 싶어. 사실 지금 아니면 현정이가 언제 그래 보겠어? 그리고 어머님 성격 좋으셔서 아마도 잘 돌봐주실 거야. 사실 엄마는 지금도 현정이를 엄마가 만든 틀에 맞게 키우려고만 하잖아. 라며 제가 간절한 눈빛으로 남편을 바라봤어요. 와, 난 당신이 도대체 이해가 안 된다. 아니 그러다가 강원도 사투리라도 쓰면 어쩌려고 그래? 난 현정이가 표준어를 썼으면 하는데. 남편이 저를 보며 울상을 지었어요. 좀 쓰면 어때? 당신도 지금은 거의 안 쓰잖아. 안 쓰긴 뭘 안 써. 얼마 전에 회사 근처 횟집에 갔더니 내가 한마디 하자마자 횟집 사장님이 강원도 사람이네요. 이랬단 말이야. 당신은 표준어만 써서 잘 모르나 본데 사투리 쓰는 우리는 그런 거 은근히 신경 쓰인단 말이야. 남편이 짐짓 심각하게 말했어요. 하지만 저는 그날 이후 계속해서 남편을 설득했고 결국 울며 겨자 먹기로 남편도 허락했어요. 그렇게 저는 엄마에게도 말했는데 친정엄마가 방방 뛴 것은 말할 것도 없었고요. 아니, 내가 봐준다는데 넌 대체 무슨 생각인 거냐? 거기가 어디라고 현정이를 그 멀리 보내. 아니, 요즘 보니 엄마 몸도 좀 힘들어 보이는 것 같고 그동안 엄마도 짬짬이 현정이 보느라 고생도 많았잖아. 그래서 내가 시어머니한테 부탁한 거야. 시어머니도 허락했고 라며 제가 아무렇지도 않게 말했어요. 그 뒤 엄마는 큰 충격을 받은 듯 했는데 그런 엄마를 저는 모른 척 했어요. 그리고 얼마 뒤 미국으로 가기 전 우리 엄마와 함께 현정이를 데리고 강원도 시댁으로 내려갔어요.
엄마가 굳이 따라 나서겠다고 해서 같이 내려갔는데 엄마가 시어머니에게 이것저것 인수인계라고 해야 할까요? 암튼 현정이에 대해 시어머니에게 자세히 말을 하며 노트 한 권을 건넸는데 그 안에는 현정이가 좋아하는 것부터 못 먹는 음식, 현정이의 아토피와 그 외의 것들이 빼곡히 적혀 있었어요. 하지만 엄마에게 노트를 받아본 시어머니는 단지 특정한 알레르기는 없는 거죠? 혹시 땅콩 알레르기 그런 거 말입니다. 라고 물었고 우리 엄마가 없다고 하자 그다지 신경 쓰지 않는 듯 했어요. 내려간 지 몇 시간 만에 현정이는 할머니의 껌딱지가 됐는데 역시나 제 선택이 옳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렇게 얼마 뒤 저는 미국으로 떠났는데 시댁과 가까이 살던 시누이가 현정이의 근황을 자주 알려줘서 마치 곁에 있는 것처럼 느껴질 정도였어요. 그런 현정이는 할머니와 살면서 정말 많이 변해갔는데 제가 가장 놀랐던 것이 현정이의 아토피였는데요. 아토피가 있었던 현정이는 귀 밑부분과 팔과 다리에 겹치는 부분이 아토피로 항상 고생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시댁에 내려가고 나서는 그러한 것이 눈에 띄게 없어졌다는데요. 시누이가 보내준 영상에서는 아주 멀쩡해 보였어요. 거기다 편식도 심해서 항상 마른 편이었는데 도대체 뭘 먹는 것인지 현정이 볼이 금방이라도 터질 듯 토실토실 너무 예뻤어요. 그동안 그렇게 통통하게 살이 오른 적이 한 번도 없었기에 저는 그저 신기하기만 했는데요. 저와 함께 있을 때와는 전혀 다른 아이가 되어 있었어요. 그도 그랬던 것이 할머니와 지내면서 언제 편식했냐는 듯이 괜찮아졌다는데요. 절대 먹지 않던 김치도 밥 위에 척척 올려서 먹었고 감자, 고구마, 단호박 그러한 것들도 아주 맛있게 먹고 있었어요. 암튼 사진 속 현정이의 모습은 영락없는 강원도 산골소녀 같은 정말 건강해 보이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우리 엄마가 혼비백산한테 제게 전화를 했는데 내가 오늘 강원도에 다녀오지 않았겠니? 근데 우리 현정이가 말이야 이를 어쩌면 좋니 그래? 라며 엄마가 울먹이기까지 했어요. 왜? 무슨 일인데 그래? 제가 놀라서 물었어요. 그게 말이야 현정이가 날 보고 말이다. 라며 엄마가 정말 기가 막힌 이야기를 했는데요. 엄마가 강원도 시댁에 들어서자마자 우리 현정이가 외할머니를 보며 아이쿠 안사돈 이라고 큰 소리로 말을 했다는데요. 그 모습에 화들짝 놀란 엄마가 현정아, 어른한테 말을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했지? 라고 말을 했다는데 할머니 안사돈 오셨어 라며 화장실에 있는 시어머니를 부르더랍니다. 그런데 그건 시작에 불과했다는데요. 잠시 후 시어머니 친구분이 오셨다는데 아이쿠 김씨 할멈 왔어요. 어케 밥은 먹었고요. 라고 말을 했다네요. 그런 현정이의 말에 엄마가 더욱 놀라서는 현정아, 말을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라며 말렸다는데요. 순간 김씨 할머니가 아이고 우리 현정이가 천재네 천재야. 여기 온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이 동네 사람 다 됐네. 라며 큰 소리로 웃더랍니다. 그리고 현정이가 우리 엄마를 보더니 근데 나 여기 할머니 집 너무 좋아. 그리고 나 피아노 치기 진짜 싫어. 여기서 그냥 살면 안 돼? 라고 말을 하더랍니다. 그 말에 엄마가 뒷목을 잡았다고 하네요. 그렇게 한참을 저와 통화하던 엄마가 아무래도 내가 현정이를 데리고 와야 할 것 같다. 네가 현정이 상태를 지금 몰라서 그러는데 머리는 아주 산발에다가 흙에서 막 뒹굴고 말도 마라. 지금 현정이한테 타잔 옷만 입혀놓으면 딱 타잔이야, 타잔. 눈 뜨고 차마 볼 수가 없다. 네가 안사돈한테 말 좀 잘 해봐. 순간 엄마가 울컥하셨는데 아무래도 큰 충격을 받은 듯 했어요. 그런 엄마를 보며 조금 미안한 마음도 있었지만 저는 그렇게 자유롭게 지내는 현정이 모습이 정말 좋았어요. 엄마, 그냥 둬. 우리 시누이 말로는 현정이 아토피도 거의 없어졌고 거기다 편식도 완전 없어졌대. 그리고 서울에 있을 때는 그렇게 살이 안 찐다고 엄마가 몸에 좋다는 영양제란 영양제는 다 먹였었잖아. 근데도 항상 그대로였는데 지금 봐봐. 현정이 볼이 아주 토실토실한 게 예쁘잖아. 거기다 밖에서 막 뛰어다니고 놀아서 얼굴색도 얼마나 건강해 보여? 엄마, 애들은 그렇게 자라야 하는 거야. 전에는 무슨 드라큘라도 아니고 얼굴이 새하얀 게 보기 좀 그랬잖아. 그러니까 그냥 놔둬. 제가 엄마를 말렸어요. 현정이 피아노 쳐야 하는데 저렇게 두면 안 돼. 음악은 빨리 시작해야 한단 말이야. 순간 엄마가 소리까지 질렀어요. 괜찮아. 그리고 날 닮아서 피아노에 소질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냥 내버려둬. 그냥 감자소녀가 더 좋아 보여. 라며 제가 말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 순간 엄마가 정신 나간 거사 몰라. 네가 알아서 해. 라며 신경질적으로 전화를 확 끊어버렸어요. 그런 엄마의 마음은 잘 알고 있었지만 저는 그저 모른 척했고 그 뒤에도 현정이는 시어머니와 정말 잘 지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시누이가 언니, 제가 현정이 노는 모습이 찍힌 영상 하나 보낼게요. 알고 보니 우리 현정이한테 개그 본능이 아주 다분한데요? 라는 문자와 함께 영상 하나를 보내왔어요. 그 영상 속 현정이는 고구마를 먹고 있었는데 할머니, 물김치 줘야지. 고구마에는 물김치가 딱이지. 라고 말을 했고 시어머니가 물김치를 가져다 주자 아, 시원하다. 역시 고구마에는 물김치라니까. 라며 물김치와 고구마를 아주 맛있게 먹고 있었어요. 그 모습을 보며 제가 그만 큰 소리로 웃었는데요. 현정이는 할머니의 말투를 그대로 따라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또 어느 날은 제가 시어머니에게 전화를 했는데 시어머니가 현정이를 바꿔줬는데요. 응, 그래, 애미야. 우리 현정이는 잘 지내고 있으니 걱정 말거라. 밥도 잘 먹고 잘 지내고 있다. 암, 그렇고 말고 라며 현정이가 제게 말했어요. 그 말에 제가 또다시 큰 소리로 웃어버렸고 애미야, 밥 잘 챙겨 먹고 그럼 이만 끊으마.
현정이는 지금 김씨 할멈 집에 놀러 가야 해서, 그리고 거기 누렁이도 기다리고 있어서 그럼 안녕! 이라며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그 말에 제가 다시 박장대소를 했답니다. 그런 현정이를 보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잘 지내고 있어서 얼마나 다행이던지 안심이 되었어요. 그리고 할머니와의 그러한 추억들이 삶을 살아가는 동안 현정이에게 항상 큰 힘이 되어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렇게 얼마 뒤 저는 귀국을 했고 현정이는 다시 서울로 올라왔는데 다행히 편식도 없어졌고 굉장히 소극적이고 까칠하던 성격은 온데간데 없이 아주 긍정적인 성격으로 바뀌어 있었어요. 그런 현정이는 가끔 제가 한숨을 쉬거나 하면 괜찮아, 시간이 약이야 라며 제 등을 토닥토닥 해주기도 한답니다. 그리고 현정이는 외할머니에게도 나 피아노 싫어. 그러니까 자꾸 하라고 하지 마. 피아노를 좋아하는 건 할머니니까 할머니만 하면 되는 거야. 라며 똑부러지게 말을 했어요. 그런 현정이의 말에 우리 엄마의 얼굴이 울그락불그락해졌고 그런 엄마를 보며 그러니까 현정이한테 왜 그렇게 피아노 치라고 강요를 해. 그래도 이 정도면 현정이도 많이 참다 참다 말한 거야. 혹시나 할머니 상처받을까봐 기다려준 모양이구만. 엄마가 현정이보다 더 눈치가 없네. 라며 제가 말했어요. 그 뒤 엄마는 현정이에게 다시는 피아노 이야기를 꺼내지 않고 있답니다. 다만 엄마를 향한 현정이의 잔소리가 많아졌는데요. 할머니, 밥을 그렇게 깨작깨작 먹으면 복이 달아나는 거야. 밥은 이렇게 맛있게 복스럽게 먹어야 하는 거야. 나 봐봐. 라며 상추쌈을 싸서 아주 맛있게 먹었어요. 그런 현정이를 보며 내가 저거 잔소리 때문에 아주 못 살겠다. 허구한 날 따라다니면서 잔소리를 해대니 라며 한숨을 쉬었어요. 그러한 현정이를 보고 있노라면 역시나 제 생각이 맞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때 제가 시어머니에게 현정이를 맡긴 것은 참 잘한 일이었어요. 시어머니의 따뜻하고 긍정적인 영향이 현정이를 더욱 예쁜 아이로 만들었으니까요. 어머님, 감사해요. 올해도 보내주신 감 정말 잘 먹을게요. 그리고 저는 오늘도 시어머니가 보내주신 감을 먹으며 가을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